카니발 하이브리드 모델은 장기렌트의 즉시 출고 특판이 가장 적극적으로 활용이 되는 가장 대표적인 모델인데요. 오늘은 카니발 하이브리드 장기렌트의 즉시 출고 특판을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카니발 하이브리드 모델은 장기렌트의 즉시 출고 특판이 가장 적극적으로 활용이 되는 가장 대표적인 차종인데요. 아무래도 카니발 하이브리드는 생산 발주의 형태로 계약을 진행하게 된다면 무려 8개월가량의 생산 납기가 소요가 되고 있는 반면 장기렌트의 즉시 출고 특판을 활용할 경우 10일 이내에 빠른 출고가 가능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카니발 하이브리드의 즉시 출고 특판 상품은 정해진 리스트 내에서 선택이 되어야 한다는 점도 각별히 유의를 해주셔야 하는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카니발 하이브리드 모델의 즉시 출고 특판의 특징들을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니발 하이브리드 장기렌트의 즉시 출고 특판 리스트는 화이트 및 블랙 컬러의 비중이 상대적으로 높은 편에 해당하는데요. 참고로 화이트 컬러의 경우에는 8만원의 컬러 대금이 별도로 발생이 될 수 있겠으며 매달 납부하는 대여료 역시도 2,000원가량 인상이 될 수 있겠습니다. 카니발 하이브리드 즉시 출고 특판의 내장 인테리어 컬러의 경우에는 토프 인테리어 컬러의 비중이 약간 더 높은 편에 속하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코튼 베이지 인테리어 컬러 역시도 재고 차량을 컨택하는 데에는 큰 제약은 없다고 할 수 있겠으며, 반면에 네이비 그레이 컬러의 경우에는 재고 수량이 다소 한정적이라는 점도 유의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카니발 하이브리드 모델은 9인승 및 7인승 모델 중에서 선택을 하는 것이 가능한데요. 참고로 카니발 9인승 모델은 업무 전용 모델로 분류가 되고 있는 만큼 부가세 환급 혜택까지도 함께 제공을 받을 수가 있겠으며, 이러한 이유로 즉시 출고 특판 리스트 또한 9인승 모델의 비중이 상대적으로 높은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카니발 하이브리드 장기렌트의 즉시 출고 특판 리스트는 중간 트림에 해당하는 노블레스 트림의 비중이 가장 높은 편에 해당하는데요. 물론 기본 트림에 해당하는 프레스티지 트림과 더불어서 중상위 트림에 해당하는 시그니처 트림 역시도 충분한 수량이 확보가 되는 만큼 이러한 부분까지도 충분히 고려하여서 최종적인 모델 선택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관련해서 궁금한 점은 언제든 부담 없이 문의합니다. 최로 팀장이었습니다.